야, 조제 무리뉴 가져와.
야, 이걸 찍어?
찍고 찍히고 있어 지금.
야, 이거, 야, 이거 만약에 공 오면 이걸로 막아도 되는 거지?
머리 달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공 오면 이거 막아도 되는 거지, 이렇게.
아, 맞다, 맞다.
밀어. 어, 루카쿠.
야, 빨리 옆에 빼서 가지고 해야지.
어, 루카쿠. 야, 기상아, 이거 하다 공 오면 공 이렇게 막으면 돼? 아, 존나 바쁘네, 씨발.
형 뒤에 가요, 사람 뒤에.
야, 공 차는 게 더 안 돼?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존나 많이 뛰는데, 이거?
형, 니 거다. 형아, 니 거다.
어, 루카쿠.
그렇지.
루카쿠.
형.
해결!
길게, 길게, 길게.
올려, 올려.
빨리, 빨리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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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흘리고, 흘리고. 아, 늦었다. 아, 갔다.
올려야 돼요.
아이고.
야, 씨발, 존나 바빠. 아, 좋았다. 아이고.
아이고. 오케이. 마지막에 힘 존나 들어가.
아니, 상대팀은 씨발 들어가면 안 되지.
같은 팀 아니야, 우리 다? 넘었다, 넘었다.
오. 뒤에 있다, 뒤에, 뒤에, 뒤에.
와!
백구나 가운데 봐라.
오, 나이스. 늦었어, 늦었어.
벌려줘, 벌려줘. 진짜.
야, 찍혔다. <laughs> 찍혔다.
나이스.
한 명, 한 명만.
한 명만. 뒤에 있다. 뒤에. 뒤에. 한 번 더 뒤. 한 번 더 뒤.
어, 나이스 영수. 아이고, 까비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나이스.
나이스.
야, 진영 아까 넘어지는 거 찍혔다.
나이스.
영상 많이 찍히네. 간다, 간다, 간다.
신형 매드
뒤에, 뒤에.
뭐야? 어, 미안, 미안. 다리, 다리가 길어.
야, 저 새끼 크로스 진짜. 총알이야, 저 새끼 크로스.
빨리 준비해. 뛰어.
오.
나 성환아 잡고 뛰어. 옆에 옆에.
영호야, 영호야.
뭐야, 지현이 형.
어디서 난 가만히 있는데 왜 지랄이야.
나이스.
가세요. 얍시롭게 잘 쳤네. 오, 얍시롭게 잘 쳤네.
아니야 이거 원래 매너야. 아우 더러워가지고. 야, 와 이거 모르네 이거.
아, 못된 것만 쳐배워가지고 씨발.
이거 알아? 현수한테 배웠어. 골로 빨리 가야 되는 거야.
따떼.
아빠 나이스.
재규야, 괜찮아?
걔도 맞고 나간 거야?
어. 스로인, 스로인.
이거였지?
너 근데 왜 웃어? <laughs> 너 왜 웃어? 안 다쳤어?
네, 안 다쳤어요. 잘 넘어졌어요.
안 다치게 넘어져야 돼. 다치면은 나만 손해야.
맞아요.
응.
동훈아 파우드 있어, 파우드 있어, 파우드 있어.
야, 인정해줘. 아.
<laughs> 아니, 뭘 인정해줘. <laughs> 그래, 태클 잘했다. 아, 좋아, 좋아. 괜찮아, 괜찮아. 오, 나이스. 어. 오, 나이스, 석규성.
괜찮아? 괜찮아?
조심해, 조심해.
아,
<laughs> 존나 김 빠지게.
뒤에, 뒤에, 뒤에.
진짜 오늘, 어우, 최악인데?
간다, 기분아 간다. 와!
야, 저, 저건 가, 저 새끼 총, 총알이야, 총알.
뛰어와요, 뛰어와요.
나 여기 있어!
뒤에 올라간다.
오! 루카쿠!
올려, 올려.
크로스. 어, 간다.
오, 좋았다. 우와! <laughs> 역시, 역시 사비네 사. 어, 영수 나이스.
다시 가운데. 가운데 없어요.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빨리 줘, 빨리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안돼.
야, 줘 빨리.
이상하게 봐, 너.
아우, 씨.
열정맨.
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 나이스.
아, 눈이 아프다, 오늘.